이렇게 끝내라는 하늘의 계시가 아닐까. 여기 삼렙 가방 있는데? 누나, 여기에요.
아니, 나 3렙 끼고 있어.
템 필요한 사람 저 죽여요.
아, 그래요?
스르륵 풀파티에, 큐비즈 풀파티예요.
야, 서서히 들어와.
아예 그게 아니라 아예 배그 멈췄어요.
껐다가 켜. 내가 지켜보고, 껐다가 켜.
컴퓨터를 아예 껐다.
내가 지켜주고 있을게.
하,
엄지 필요한 사람 누구였죠?
야, 내 도복이 지켜주려니까 너무 <laughs> 길에 서 있는데.
아, 도부가 거기서 춤추지 마. 너 왜 갑자기 움찔움찔거려.
<laughs>
그 엄지거리 필요한 사람 누구였어요?
아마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잠자고 있는 사람인 것 같은데.
죽었어!
제가 도부기를 살려서 꼭 보내겠습니다.
어차피 자기장 밖이라서 저 죽이러 올 사람도 없을 것 같아요.
아직 2페이지라서 가능할걸?
일단 남아있는 모든 치료할 수 있는 모든 거를 다 준비했다.
접근은. 우리가 오면은 충분히 쉴 수 있게 저 집을 클리어시킨다.
FBI open up!
벌써 들어오네? 또 여기도 사진 찍혀져 있네. 누구 사진이지 이거? 만드는 사람 와이프인가?
와이프.
아이,
그쪽 하이 성설아, 네가 여기까지만 뛰어오면 클리어야.
네.
누나가 클리어 해놨어.
버텨마, 내가 옆에서 지켜주고 있다고.
아, 드링크가 어떻게 한 개도 없지 이거?
아니, 씨발, 배그 진짜 리얼 뭐 하는 거야? 배그 시작이 안 돼.
아, 너 게임 하는 중으로 떠져서 그런 거야.
니 컴퓨터 그거 아니야?
뭐가?
온도 너무 과열된 거 아니야?
이 PC의 램장이 더 이상 일을 하지 않겠다고 합니다.
더 이상
파업이다.
사람이다.
쏜 게 아닌데. 쏘면 안 돼.
사람 어디?
멀어. 여기 280 다리 넘어서.
아, 강 건너?
어. 쏘면 2명.
쟤 너무 멀지 않아요?
한번 쏴볼까?
우리 자기장 때문에 계속 가야 돼요.
도북이. 도북이 기절. 뛰어버리고 그냥 뛰어. 토끼야 거기 탈 거 있으면 타고 와. 저거를 도북이를. <laughs> 도북이.
껄껄껄껄. 도부가 너무 맛있었어.
예, 제발 이 앞에 사람이 없기를.
괜찮나.
안전한 듯 하군. 누나 그 다리 건너게요?
헤엄치고 있는데.
더 멀리 가셔야 되는데. 방향이 살짝 잘못돼 있어요.
그거 좀 위험하지 않을까요?
석현아, 혹시 카고의 스르륵이야?
응? 조용히 해, 임마.
<laughs> 지켜보는 놈.
난 그럼 밥 먹으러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죽더라. 존나 싸우고 있거든.
날 건널 수 있으려나?
저 쏘는데요?
널 쏜다고?
예. 예, 뭐, 아닌데? 다른 사람 쏘는데? 저기서 또 교전하고 있다.
아씨. 다리에 있다.
다리 건너면서 뒤에 사람이 건너.
아씨. 맞아 죽겠어. 아.
답이 없다 이건. 와, 잠수. <laughs>
나한테
안돼. 그 와중에 <laughs> 토끼야.
킬은 주지 않겠다.
근데 이거 자기장 사겠는데 이거?
안 돼. 네, 살고 싶어.
<laughs>
저기 돌이 좀 걸쳐서 힐을 할 수 없을까요?
뭐야, 다 왔는데?
왔어, 다 왔어.
오.
이제 좀 더 힘내.
바로 또 달려야 되잖아요. 아!
아, 이 자비 없는 거 봐.
아,
얘 돌에 걸쳐서 힐할 수 없을까?
안 될걸? 어려워, 어려워.
오!
어, 저거.
오! 오! 오케이, 오케이 했어?
갓겜. <laughs> 오케노.
<laughs> 와, 쩔잖아, 이거. 살기 위해 마약까지 투여한다.
으아!
갑자기 텐션이 올라가셨어. 진짜 마약, 앞에 사람인데?
으아!
앞에 사람인데?
안녕 친구들.
아니, 앞에 사람이 있다니까 지금 안 보여?
안녕 친구들. 난 뒤로 지나갈게. <laughs>
쟤 진짜 너 못 봤나 봐.
아니, 왼쪽을 보라고요.
난 쟤 진짜 너 못 봤나 봐. 그 나무에 있어. 저 앞에 있네.
잘 가. 잠깐만, 나 샷건 100딜만 넣자.
그거 건너편에 한 사람 더 있어.
<laughs>
와, 뿌듯했다, 뿌듯했다.
샷건 100딜만 넣자.
이번 경기 재밌었나요?
<laughs>
뭐야?
관전이 너무 재밌었습니다. <laughs>
아, 원래 그냥 갈라 했는데. <laughs> 이러면 100딜 들어갔나? 안 들어갔으네.
자기장 밖이라서 100은 안 됐을걸.
아, 64!
까비, 까비.
일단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기회에.
수고했어요.
저녁에 또 올게.